성공해중 적적요하니 어풍기시 동송판이라나. 무아미타불. 풍정수파 일체동하니 하처 풍흠 만파군이라나. 무아미타불. 성공해중 적적요하니 어풍기시 동성판이라. 풍정수파 일체동하니 하처 풍치만파군이라. 물과 파도가 달리 보여도 둘이 아닌 것입니다. 성품의 고요한 바다 가운데 고요하고 요요할 뿐 업의 바람이 일어나면은 마치 파도가 되어 움직이는 것 같고, 바람이 고요해지면 파도와 물이 하나가 되는데, 하처풍음 만파곤이라. 어느 곳에서 바람이 불어 일만 파도가 일어나는가?
물이 파도요, 파도가 또한 물이로다. 어디서 바람이 불면 잔잔한 바다에 파도가 일어나고, 바람이 그치면 파도가 잠을 자고 고해지니 이 마음도 마치 이 바닷물과 같다. 이제 평상시 고요한 마음도 바깥 경계에 부딪히면 화가 나고 짜증이 일어나고 마음이 흔들린다. 들뜬 마음을 가라앉히고 가만히 자신을 살펴보면 본래 맑고 고요한 마음에서 온갖 생각의 파도가 일어나 자신의 마음을 흔드는 것임을 우리가 깨달아 알아야 되겠습니다. 진여자성을 깨달은 도인의 마음에서 보면 물과 파도가 달리 보여도 근본은 똑같은 바닷물인 것처럼 모든 것은 자신이 그려낸 생각의 그림자임을 확연하게 알고 나면 파도와 물이 둘이 아닌 한 바닷물인 것입니다. 이처럼 같은 마음에서 일어나는 그림자기에 그것에 이끌리거나 마음을 빼앗기지 않으면 행주자와 어묵동정 그대로 자신의 한마음이요 마음 안에서 일어나는 작용이 되는 것이다. 온갖 세파 시비 분별 속에서도 마음을 흔들지 않고 맑고 여여한 마음으로 인생을 살아간다면 물과 파도가 둘이 아닌 부처님 마음으로 삶을 아름답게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달마대사는 인도 가섭존자로부터 28대 그 존자이시긴 하지만은 중국에 오셔서 중국 선종의 시조가 됩니다. 그래서 달마는 법을 혜가에게 전하고 혜가는 법을 승찬에게 전하는데, 그 승찬은 풍병이라는 몹쓸 병에 걸려가지고 그 사경을 헤매고 삶과 죽음에 대해서 깊이 생각을 하고 어떻게 하면 이 병마를 물리칠 수 있을까를 생각하다가 이조 혜가대사를 만나서 자신의 어렵고 힘든 일들을 혜가대사에게 털어놓고, 그 큰 스님, 저는 전생에 무슨 죄를 지었기에 이렇게 몹쓸 병을 앓고 있습니까? 큰 스님께서 자비를 베푸셔서 저의 이 병을 또 저의 죄업을 소멸하게 해달라고 이렇게 부탁을 드렸어요. 몸이 아프고 병마에 시달리는 것, 이 모든 게 다 과거의 업에 의해서 이렇게 제가 괴로움을 겪는 것 같은데, 제 업장을 맑고 깨끗하게 큰 스님께서 해달라고 그러니까 그 혜가 대사가 그 승찬에게 그 업이 있어서 이렇게 시달리고 괴로움을 겪는다면 분명히 내 마음 가운데 그런 업장이 있을 거 아니냐. 그 업장을 찾아서 이리 내놓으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그 승찬은 눈을 감고 자기 내면 세계에 어떤 곳에 업이 숨어서, 업이 있어서 이렇게 나를 괴롭히는 것을 찾아보았는데, 아무리 찾아봐도 자기 마음 어느 한 구석에서도 업을 찾을 수가 없었던 거죠. 큰 스님, 아무리 찾아봐도 제 마음속 어느 곳에도 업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하고. 그러니까 혜가대사가 네가 죄업을 찾으려고 해도 찾을 수가 없다면 본래부터 죄업은 없었던 거 아니냐.
이제 너의 모든 죄업을 참회에 마쳤느니라 이렇게 혜가대사가 할 때 이 승찬은 이 모든 것이 내 생각이 스스로 죄업을 만들고 또 내 생각이 만든 죄업에 내가 묶이고 또 이렇게 속박을 당하고 있구나 하는 사실을 바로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죄는 자성이 없이 마음으로부터 일어나는 생각의 그림자임을 확연하게 깨닫게 된 것이다. 마음도 텅 빈 하늘처럼 맑고 고요하고 맑은 하늘에 온갖 구름이 일어나고 또 구름이 사라지게 되는 것이다. 새털구름, 멍게구름, 먹구름, 양떼구름 온갖 모양으로 변하고 바뀌지만 다만 그건 일시적인 현상에 지나지 않는 것이다. 생각은 마치 하늘의 구름과 같은 것이다. 자신의 생각이 온갖 그림을 그립니다. 구름은 나타나고 사라지고 하는 것이지 고정된 실체가 아닌 것입니다. 죄라는 것은 공하고 생각도 공한 것이다. 근본 마음의 실체는 파란 하늘과 같은 것입니다. 맑은 마음으로 자신의 인생을 우린 아름답게 살아가고 이번 하안거 정진 대중이 이렇게 아주 정진을 잘하는 대중이 선방에도 모이고 일원에도 모이고 또 강당에는 그 경학을 배우기 위해서 학인도 모이고 또 대상암에 정진하는 비구니스님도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요즘 날씨가 들쑥날쑥해서 하안거 기간에 건강을 잘 챙기고 또 오직 그 이목구 화두의 의정을 일으키고 또 스스로를 다잡아서 하안거 정진에 전부 한 소식 하시기 바랍니다. 일심이 청정하고 무구무념 처처가 안락이요 유심 정토니라나. 무아이 타불. 한마음이 맑고 청정하면 때묻거나 물들지 않으며 곳곳이 안락국토요 맑고 청정한 극락정토입니다. 하안거 정진 잘 하시기 바랍니다.